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토킹 팩토리입니다. 오랜만에 뵙네요. 진짜 제가 오늘은 간 십삼과 간 십이의 차이점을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. 일단은 이게 간 십삼이고 이게 간 십이입니다. 뭐, 뭐 보기에도 뭔가 차이점이 없는, 없는 것 같은데요? 라고 하시는 분도 많았지만 여기에 차이점이 은밀하게 다섯, 어, 은밀하게 있습니다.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일단 제가 간 십이부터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. 간 십이는 어, 느낌부터 설명하자면 어, 뻑뻑하지도 않고 자석 힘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됐을 때 돌려도 다시 이렇게 돌아오고, 이 상태, 이 상태면은 이 상태도 돌아오고, 이 상태도 돌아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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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오고. 일단 이거를 보여드리자면 뭔가 지금처럼 뻑뻑함이 없이 완전히 잘 돌아가죠? 이게 간 뻑뻑함이 없이 잘 돌아가는, 잘 돌아가는 것이 간 십이의 큰 장점이에요. 그리고 여기에, 여기에 뭐 자석, 그 자력을 조, 자력을 조절하는 것 같기도 한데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더라고요. 저는 그 중에서 맨 여기 하얀 중심으로 플러스, 다 플러스로 사용하고, 여기는 중간, 여기도 중간, 여기도 플러스, 여기도 플러스, 여기는 중간이고, 여기 중간, 여기 중간, 여기 중간, 여기 중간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데, 왜 이렇게 사용하냐면 이게 다 그렇게 하면 뭔가 좀 그래가지고 섞어서 사용하면은 뭔가 맛이 좀 달라서 큐브 빠르게 하는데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방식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제 간 십삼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. 간 십삼도 뭔가 바, 다른, 어, 뭔가 다를 게 없어요. 간 십이랑. 근데 마, 근데 제가 설명해 드리자면 이게 여기 이제 엣지 블록에 자석이 생겼대요. 이 간 십이에서는 엣지 블록에 자석이 없지만 이제 간 십삼부터는 여기 엣지 블록 안에 있잖아요. 여기 안쪽에 그쪽에 이제 자석이 생겼다 하네요. 이제 그리고 얘, 얘는 간 십이랑 돌리는 게 다른 점이면 얘는 자석 뭔가 돌릴 때 사사사 소리 나는데 얘는 거의 안 나요. 거의 안 나고 자석 힘이 적당히 세가지고 큐브 할 때 뻑뻑함이 가장 없어요. 간 십이보다.
제가 아까 전에 간 십이에서도 말했듯이 여기 자력이 있다고 했잖아요. 근데 간 십이부터는 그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니라 일 단계부터 육 단계까지 나타나더라고요. 자력은 저도 이게 자력인지는 모르는데 일단 이걸 조절하는 게 있더라고요. 근데 어떻게 조절하다가 하니까 이게 간 십삼 케이스인데 간 십삼 케이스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앞쪽에 당기면은 이게 유심칩 같은 유심칩 할 때 빼는 게 있어요. 이걸로 이걸로 여기를 이렇게 여기 구멍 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조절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이 간 십이는 이걸 어떻게 조정하냐면요. 이게 간, 간 십이에서 그 주는 건데 이게 간 십이에서 자석 있잖아요. 그 코너 쪽에 이 코너 쪽에 보면은 자석이 있거든요. 여기 끝에 이거를 그 빼가지고 다시 이렇게 꽂는 겁니다. 자석이 있어가지고 마음대로 끌리, 끌리네요. 이게. 일단 이걸로 조-, 이걸로 조절하는 건데 이걸로 여기를 당겨서 조절하는 건가? 그런 것 같은데, 아, 이걸, 아, 이게 여기구나. 이걸, 이걸로 자석을 조절하는 건가요? 이렇게 자석으로 이거를 이렇게, 자, 이렇게 조절하는 거예요. 이렇게 조절하는 것 같네요. 저는 확실히 간 십이의 이것보다 그 간 십삼의 그 유심칩 같은 게 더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해요. 이걸로 간 십이와 간 십삼의 차이점 알아보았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마지막으로 문제를 낼 겁니다. 이게 간 십이고 이게 간 십삼입니다. 제가 이걸 섞을 건데 섞을 건데 간 어느 쪽이 간 십이고 어느 쪽이 간 십삼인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섞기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, 어느 게 간 십이고 어느 게 간 십삼인가요? 데, 정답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정답은 십이월, 어, 일월 일일 저녁 여덟 시에 발표됩니다. 그러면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간 십삼과 간 십이의 cube solving이 있겠습니다. 그럼 안녕.